대한민국의 백 대 명산 중 쉰여섯 번째 황장산을 소개합니다. 당신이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은 필수인 거 아시죠?
황장산은 경상북도 문경시 동로면에 위치한 해발 천칠십팔 점 구 미터의 산으로 백두대간이 지나는 산입니다. 월악산 국립공원 동남단에 있는 산으로 조선 말기까지 작성산이라 불렀고 대동지지, 예천군읍지 등의 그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또 일제강점기에는 일본 천황의 정원이라 하여 황정산이라고도 하였으며 지금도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황장산은 경상북도 문경시 동로면에 있는 높이 천칠십팔 점 구 미터의 산입니다. 울창한 산림과 빼어난 암벽, 깊은 골짜기가 어우러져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합니다. 정상에서는 도락산, 문수봉, 대미산, 공덕산, 운달산 등의 조망이 가능합니다. 황장산 등산 코스입니다. 안생달 코스입니다. 출발지는 문경시 동로면 생달리 안생달 주차장에서 시작합니다. 코스는 안생달, 와인동굴, 작은 차가체, 매등바위, 황장산 정상, 계곡길로 하산합니다. 소요시간은 왕복 약 사에서 오 시간이며 난이도는 중급자 코스입니다. 와인동굴은 과거 광산이었으며 현재는 오미자 저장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매등바위 구간은 암릉이 아름답고 조망이 뛰어나며 계곡길은 낙엽이 많아 미끄러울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황장산의 계절별 매력은 봄에는 신럭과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산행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과 울창한 숲과 그늘 산행이 가능합니다. 가을에는 단풍이 아름답게 물드는 능선과 암릉이 가능합니다. 겨울에는 설경이 아름다운 산행 코스입니다. 황장산은 역사적 가치와 자연경관이 어우러진 명산으로 등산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산입니다.
다음은 쉰일곱 번째 비슬산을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하시는 구독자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